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고려 문화가 엄청
야, 나오자마자 씨발 술 사오라고 언제 시작해, 이거?
예전에는 씨발 내가 개성이 뭐가 중요해.
한 놈이 내하고 나서는 아니 안 돼. 이놈이 그냥
그걸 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서울서
아니, 제가 이제 식이섬유를 야채로 다 채우려면 너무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게 오히려 더 고통일 것 같아서 치아씨드를 어제 홈플러스에서 사왔거든요. 그래서 치아씨드랑 같이 먹으려고 마켓컬리에서 이 무가당 요거트를 샀어요. 이 420g의 작은 사이즈가 무려 10,000원이나 하는 거예요. 무가당 요거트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먹을 생각이었는데 무가당 요거트를 계속 이렇게 사 먹을 순 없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바로 문하우스 가서 사버렸어요. 평소에도 이걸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laughs> 이 마켓컬리에서 무가당 요거트를 사보고 바로 한 번에 결심해서 사버렸습니다. 물론 더 찾아보면 좀 더 저렴한 게 있긴 있었겠죠? 저는 그냥 마켓컬리에서 무가당 요거트 쳐가지고 바로 산 거라서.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는 아침마다 이렇게 치아씨드를 요거트에 불려가지고 먹어주려고요.
짠! 이렇게 되게 깔끔해요. 위에 요거트 메이커라고 상표명이 써있고, 앞에는 그냥 시작 종료, 그리고 아마 이게 타이머죠. 그리고 온도 시간 체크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냥 딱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에 우유랑 유산균 넣어가지고 이렇게 발효시키는 건가 봐요. 얘로 이렇게 저어주고. 빨리 만들어보고 싶다. 일단 지금은 사놓은 게 있으니까 저거 먼저 먹어보고 빨리 요거트도 만들어보고 그 요거트로 그릭 요거트도 만들어보고 하고 싶어요. 갑자기 초당 순두부가 너무 먹고 싶어서 급하게 사왔어요. 참고로 처음 해 먹습니다. 항상 사 먹는데 갑자기 오늘 딱 문을 닫은 거예요. 제가 요 주변에 이렇게 맑은 순두부찌개 파는 집을 찾아봤는데 하필 딱 오늘 문을 닫았길래 급하게.
I need you so, 'cause right now you know that nothing is new, and I'm obsessed with you.